다육이를부탁해 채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밭에서 키우고 있는 녀석들을 조금 솎아내려고 합니다. 어떤 애들을 너무, 얘 지금 얘가 등치가 너무 커가지고 쟤를 솎아줘야 되거든요. 근데 얘는 <laughs> 애가 좀 눈치가 없어. 애가 저렇게 막 지 혼자 저렇게 잘났다고 크면 나중에 애들이 이렇게 시기 질투, 여기는 시기 질투 그런 문제가 없지만, 지금 <laughs> 이런 관리 대상이라는 걸 몰랐나 봐. 너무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큰 것 뿐인데, 이제 와서 <laughs> 주변 친구들에게 민폐가 된다면서 <laughs> 지금 뽑혀나가고 있죠. 얘 이렇게 클 때까지 놔두는 게 아니었는데 내가 너를, 어머, 이게 문제야. 이렇게 하면 자꾸 흙들이 막 묻어가지고 얘를 떠야 돼. 다치지 않게 뜨는 것도 문제예요. 이렇게 될 때까지 놔두면 안 됐었는데. 그냥 얘는 뭐야? 파티 공작금? 너부터 떠야 되겠다. 사실 엄마랑 여기 있는 애들을 다 손을 한번 보기로 했거든요. 근데 파티 공작금부터 뽑아서 하고.
치즈빵은 몇 개?
하나.
김밥도 하나, 치즈빵도 하나? 컵라면 하나.
컵라면 안 먹어요.
치즈빵 하나 사고 거기다?
그럼 두 개? 두 개도 먹을 수 있어. 우와. 남편에게 간식은 아니고 밥. 이제 키토 김밥을 으자자자자 요구를 했더니만. 와, 진짜 테이블이 막 흔들려. 와, 야, 진짜 뿌리가 어디까지 가 있는 거야. 으자자자자자자. 으자. 아, 왔다, 진짜. 얘도 좀 눈치가 없어. <laughs> 저희 엄마가 이거 막 다 뽑아버리거든요. 너도 나와. 저 진주 목걸이가 요새 꽃을 펴갖고 너무 이쁩니다. 너 이름 뭐야? 테라로, 뭐야? 뭐야? 테이로사? 테이로사? 피카츄 같이 생겼구만. <laughs> 피카츄 같이 생겨가지고. 테이로사. 그쵸, 여러분들? 얘도 떠.
보이십니까? 얘도 뜨고. 또 너도 떠. 너 이름 뭐야? 간츠? 뭐야, 맑은 간츠 얼마 전에 하나 분갈이했는데 걔는 그냥 아주 비리비리 하더만 얘네들은 등치가 산만하네. 와, 얘도 뜨고. 야, 횡 좋다. 또 얘는 레드 타이거 마리아? 얘가 레드 타이거 마리아야? 좀 더 여기서 키워야 되는데 뽑아. 왜 뽑아? 근데 지금 얘도 문제야. 얘가 <laughs> 장난 아니죠? <laughs> 얘 진짜 어마어마하게 커. 얘를 떠야 돼. 얘를 뜨려면 순차적으로 막 계속 떠야 돼. 얘 이름이 뭐지? 무슨, 아이고, 얘 이름 뭔지 모르겠다. 근데 진짜 엄청 컸죠? 어떡해. 우와. 우와. 어우, 진짜. 여기 주변에 있는 애들이 막 다 같이 막 들썩들썩 하니까 얘가 너무 지금 이게 찌그러져 가지고 그때 갖다 놨던 비안트가 여기서 지금 이렇게 있어요. 로또를 파고, 그리고 얘만 먼저 나올 수가 있을까? 얘가 먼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얘 이름 뭐야? 적심 있었어? <laughs> 뭘 적심했었는지, 언제 왜 적심했었는지 기록이. 그리고 얘를 뿌리 이파리가 부러질 것 같아. 아, 막 뻐딩기는 소리가 막 나죠. 자, 이렇게. 그리고 제가 케빈카이죠? 케빈카이로. 머큐리에 얘가 머큐리, 제가 매니아님한테 선물 받은 머큐리. 우리 야, 여기가 뿌리가 여기까지 다 이렇게 장악을 한겨. 그래갖고 여기 한쪽이 다 막 들썩들썩들썩 하고 있어요. 와, 아, 대박이다 진짜.
와, 이 주변에서 지금 잘 있던 애들은 막 정신이 하나도 없겠네. 이게 뭐야? <laughs> 지신남겨 뿌리가 왜 이리야? 이러면서. 이 사이에도 막 다육이들이 다른 조그마한 애들도 있어서 제가 좀 조심스럽게. 정말 밑에 어마어마하게 가위로 잘라야 되나? 뿌리를? 와. 세상에. 와, 밭에 흙이 그냥 3분의 1은 딸려온 기분이네. 어마어마하다. 진짜. 와, 쏙 꽂았어요. 여기가. 하도 이게 많아가지고. 얘도 이때 그냥 얘도 그냥 뽑아오고. 부족하네. 얘를 빼야 돼, 얘를. 얘가 이렇게 크게 크더라고요. 얘 칼리스타예요. 칼리스타가 이렇게 커. 칼리스타. 어머, 밑에 새끼를 막 키우고 있는데, 호아이는 얘는 지금 이쪽은 이렇게 이제 뽑았고, 이 머큐리도 얘 이름 뭐야? 얘 에케마리아 같은데. 사라폴데니아? 아이고, 너 이름 사라폴데니아? 너 가자. 네가 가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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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요. 흙이 완전 그냥 들썩들썩. 오키드스타 너무 예쁜 애가 지금 저기 있고, 오키드스타 안 보이죠? 완전 빈 밭이 머큐리 지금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지금 이쪽 한쪽은 제가 이렇게 했고, 이쪽도 지금 뽑아야 되거든요. 이쪽도 이렇게 지금 뽑아야 되는데, 밭이 이번에 관수를 하고 나서 애들이 너무나 지금 튼실하게 커버렸어요. 저쪽도 지금 너무 밀집돼 가지고 여기서도 지금 한번 다 떠서 이렇게 조그마한 애들도 다 같이 그냥 빼가지고 다른 거를 다 이제 또 여기다가 밭을 또 한번 손을 또 봐줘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애들 다 떠가지고 자기 집을 지금 찾아주려고 하거든요. 아, 이쁜데. 이쁘지, 이쁘지, 이쁘지. 아우, 이쁘다. 얘 너무 이쁜데? 얘 하나 뜰까? <gasps> 얘 너무 이쁜데? 얘. 아, 요거, 요거, 요거. 원종 마르스. 대형종. 와, 얘 너무 이쁜데?
와, 마코스가 색이 여기서도 이렇게 이쁘게 나는데. 밭을 지금 뜨고 있어요. 그래서 또 오늘 이렇게 밭을 조금 일부 솎아주기 했거든요. 나머지 더 할 거예요. 와, 얘도 진짜, <gasps> 와, 얘 진짜 너무 잘 컸다. 너무 이쁘다. 와, 이 녀석들 이제 화분에다가 하나하나 식재해주면서 또 여러분과 소통하도록 할게요. 요런 애들은 꽃도담배 같은 애들은 잎꽂이로 다 키운 애들이에요. 여기 지금 잎꽂이로 지금 나와가지고 이렇게 잎꽂이 애들, 얘네들도 다 잎꽂이로 지금 크는 애들이 여기 지금 다 이렇게 있어. 다 죽어가는 걸 식재해놨더니만 이제 이렇게 살겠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슈크림은 여기서도 또 무너졌네. 슈크림. 아, 얘는 저는 참 까탈스럽게 안 되더라고요. 요거. 그러면은 그냥 잎꽂이 던져놓으면 쟤 또 잎꽂이는 또 되게 잘 돼. 이거 아담인데 옛날 옛날 아담. 아담이 여기 하나가 이렇게 있고, 이것도 잎꽂이 화제도. 얘는 적심해가지고 또 해놨더니 또 이렇게 크고, 이렇게 또 병을 다 얘 빼줘야 얘가 또 살아. 얘도 뺄 거예요. 마코스 이쁘지 않아요? 얘 쬐끄만 화분에다가 넣어놔야 되겠다. 자, 오늘은 이렇게 여기까지. <gasps> 어머, 얘 글램핑크 같은데? 얘 너무 이쁜데? 오, 얘 블루드래곤, 잎꽂이를 키운 블루드래곤 엄청 단단해요. 어머, 얘 이쁘죠? 이쁘죠? 얘 이름이 스프링 뭔데? 자, 스프링, 스프링. <laughs> 자, 이렇게 저는 밭 솎아주기 일부 했고요. 자, 나머지도 이제 할 거예요. 나머지 해서 이제 화분에다 넣어가지고 화분에서 키워 보렵니다. 저는 이번 시간에 여기서 마칩니다. 뻥하죠? 그냥 뻥 뚫렸어. 제 입장 뒷면 색깔 어마어마하게 이쁜 애가 오키드스타. 가격대 거한 녀석 오키드스타가 저기서 저렇게 크고 있어요. 밭은 이제 해서 한번 흙도 갈아, 흙갈이도 좀 해주고, 그 다음에 살충제도 한번 해주고 해서 요 녀석들 밭을 어떻게 할 건지 엄마랑 좀 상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전 다음 시간은 다시 또 다음 시간도 분갈이하는 영상에서 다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